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주시는 이 새벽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함께 읽은 에스라 3장을 중심으로 신앙 고백과 예배의 감격을 회복합시다. 신앙 고백과 예배의 감격을 회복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에스라에서 건축되고 있는 이 스룹바벨 성전은 보통 사람들에 의해 건축된 성전입니다. 모세나 다윗처럼 위대한 누군가가 앞장서서 만든 그런 성전이 아니요, 보통 사람들이 그 받은 바 감동대로 자원하여 건축한 그런 성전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어떤 성전보다 이 성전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도 말하죠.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이름 하나 기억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성전 건축 공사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들을 위대한 보통 사람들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성전 건축에 앞서 행한 일이 먼저 있었다, 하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으며 그 위에 드리던 제사를 회복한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곧 성전이라는 어떤 건물을 재건하기 이전에 그들은 무너진 신앙을 다시금 회복하였으며 자신들의 믿음을 다시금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모두 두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 각각을 아마 유명한 어떤 화가가 그림으로 그린다면 정말 아름답고 감동적인 장면, 어떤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한 장면씩 우리가 머릿속으로 한번 그 그림을 그려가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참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곱째 달에 그 예루살렘에 모여서 이 번제를 드렸다라고 이야기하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이 이스라엘 돌아오자마자 이 제사를 드리지 않고 일곱째 달까지 기다렸다가 제사를 드리게 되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은 예루살렘이 너무나 철저하게 파괴되었기 때문에 도무지 제사 드릴 만한 어떤 환경이 되지 못하였고, 그래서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는 데까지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라는 것이죠. 여기 보면 제단을 그 터 위에 세웠다라고 말하는데 이 터라는 것은 바로 이전 솔로몬 성전에 그 제단이 있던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 솔로몬 성전에 이전 제단이 있던 바로 그 터 위에 다시금 그들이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자마자 과거 성전 제단이 있던 자리에 다시금 제단을 쌓는 일들을 시작하였고, 6절에 따르면 이 모든 일이 여섯 번째 달까지 마무리되었으며, 그래서 일곱 번째 달 초하루의 첫 번째 번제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아직 다른 성전 지대는 미처 다 놓지는 못했던 것이죠. 근데 이 장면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쌓는 제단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과거 그 솔로몬 성전의 제단처럼 어마어마한 크기의 웅장한 그 어떤 그런 제단일까요? 아니면은 과거 출애굽 당시에 그 번제단처럼 놋으로 아주 정교하게 만든 어떤 예술품 같은 그런 제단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들이 쌓은 그 제단은요, 무너진 터 위에 세워진 어쩌면 초라한 정말 보잘것없는 돌제단이었을 겁니다. 어쩌면 솔로몬의 제단 터 위에, 그 큰 터 위에 작은 제단이 지금 쌓였기 때문에 이전과 비교되어서 훨씬 더 초라해 보이는 어떤 그런 제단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장면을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보면서 오히려 그런 제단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런 제단을 과거에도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 바로 아브라함의 제단이 그러했고 이삭의 제단이 그러하였으며 야곱의 제단이 바로 이런 제단이었습니다. 곧 믿음의 선조들이 처음 믿음 생활을 시작하고 신앙을 시작할 때 아무것 하나 가진 것 없었지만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쌓았던 제단이 바로 어떤 제단이냐, 오늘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쌓는 것과 똑같은 초라한 돌 제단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그 선조들의 믿음은 어떠했습니까? 그 어떤 화려한 어떤 제단이 있던 시절보다 그 믿음이 더욱더 순수하였고 뜨거웠던 그런 믿음, 그런 신앙 아니었습니까? 곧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단이 바로 그런 제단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니까 너무나 이 장면이 가슴 뭉클하게 다가왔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은 역시 과거 광야를 떠돌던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오기는 했지만 자신들을 지켜주는 어떤 나라나 군대 하나 없었고, 그래서 3절 말씀처럼 주변 나라들의 눈치를 보며 두려워해야 되는 그런 사정이었다라는 겁니다. 비록 고레스 왕이 이들을 잘 보살펴주고 이들의 그 성전 건축을 도우라고 조서를 내렸지만 오늘날처럼 어떤 통신이 발달된 그런 시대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한낱 포로들의 그 안위에 포로들의 안위를 세세하게 살피기도 힘든 그런 어떤 시절이었기 때문에 아마 어려웠을 겁니다. 우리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법보다 뭐가 가깝다고요? 주먹이 가깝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왕의 조서, 왕의 법이 만들어지기는 하였지만 어떻게 생각해 본다면 원래 그 가나안 땅에 70년 동안 살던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갑자기 딴 데 뜬금없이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서는 우리가 이곳은 우리 땅이야, 왕이 우리에게 다시금 돌려줬어 하면서 이야기하면 나타나니까 자기들의 삶의 터전을 어느 한순간 고스란히 빼앗겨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주변 나라 사람들, 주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도대체 뭔데 내 땅을 다시금 빼앗는 거야 하면서 다시금 이스라엘을 공격해 들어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무리들은 모든 나라 백성들을 두려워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 성경의 번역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이들이 두려움에 떨고만 있었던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경은 제대로 번역하지 않았지만 히브리 원문을 보시면 이 문장들 앞에 키라는 어떤 하나의 단어가 더 등장하고 있습니다. 접속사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키라는 접속사의 의미가 뭐냐 하면은 비록 뭐뭐이기는 하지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despite their fear of the peoples around nation around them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 비록 주변 나라들 때문에 두려워했지만 그들은 제단을 쌓고 번제 드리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강하고 담대하게 솔직히 일을 행한 것은 분명 아닙니다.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로서 그들 역시도 이 생존의 위협 앞에 두려움으로 이 모든 일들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지 않는다면, 자신들의 그 신앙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도무지 안 된다는 진짜 일사각오의 바로 그 마음으로 지금 이들은 제단을 쌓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째라 뭐 이런 어떤 무대포식으로 지금 이 일을 감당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너무나 두렵고 무섭지만, 혹시 잘못될까 염려스럽고 걱정스럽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도무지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덜덜 떨리는 그런 몸이지만, 그 모든 어떤 손과 발이지만 그 모든 것을 추스르고는 그 모든 두려움과 무서움을 참아가면서 지금 이들은 제단을 쌓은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심정이 어땠을까를 생각해보면 어느 때보다 더 깊이 공감됩니다. 솔직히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이, 우리가 지켜가는 신앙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의 대단한 위인들을 바라보며 우리도 그렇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해보지만 우리는 보통의 사람들에 불과하기 때문에 신앙생활 할 때마다, 믿음생활 할 때마다 두렵고 떨릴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저야 그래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래도 믿는 사람들하고 거의 다 만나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믿지 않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 가운데 있을 때 그 믿음을 지켜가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때로는 전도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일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주일을 지키는 것 하나도 혹 직장에서 잘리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하고 염려하는 가운데 참석하는 분들이 계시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희망퇴직을 권고하는 사회가 되면서 더욱더 그렇게 눈치 보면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여러 곳을 통해서 듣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도무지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두렵고 떨리지만 그 떨리는 손과 발을 고스란히 가진 채 우리가 주님께로 나가고 있는 것은 혹 아닐까요? 비록 그래서 남들처럼 화려한 제단을 쌓지는 못한다 하여도 정성을 다한 그 돌제단을 주님께 우리가 쌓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근데 진짜 은혜는 바로 이런 곳에 임하는 겁니다. 화려한 제단이 있고 뭐 아름다운 건축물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니요, 상황과 형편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간절함으로 믿음을 고백하는 바로 그 자리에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지만 저는 온 교회가 이 주일 예배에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하는 그때마다 엄청난 전율과 감격을 느낍니다.
우리 성도들이 분명 쉽지 않은 한 주를 살아왔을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서 각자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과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나는 성령을 믿습니다 라고 그 고백하는 그 모든 자리들을 바라볼 때마다 정말 힘겹게 주님 앞에 나와 한마음 한뜻으로 그 고백하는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너무나 감격스럽고 그 순간이 참 전율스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런 자리 가운데 임하는 겁니다. 솔직히 놀라운 기적으로 제단을 쌓았던 출애굽 시대나 정말 영광과 번영으로 제단을 쌓았던 그 솔로몬 시대의 결말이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결국 그 믿음과 신앙에서 오히려 퇴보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분명 함께해 주시겠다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함으로 말미암아서 광야에서 모두 다가 죽어버렸고 또 영광과 번영 그 화려함에 취해가지고는 우상 숭배하고 사치 향락에 빠졌다가 결국 나라가 망해버린 것이 그들의 결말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광야 떠돌이에 불과했지만 정착지 하나 없어 장막에 거주하는 유목민 신세에 불과했지만 가는 곳마다 정성껏 돌제단을 쌓았던 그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달랐지요. 비록 그들의 삶에는 어려움은 있었지만 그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과 함께 그들은 믿음으로 이겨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리기를 어느 이름보다 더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는 모습이 저는 바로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모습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곧 우리도 비록 아무것 없어도 우리 믿음의 그 선조들처럼 다시금 이 제단에서, 이 초라한 돌 제단에서 시작하길 원합니다. 다시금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마 이런 고백이 그들의 제사 가운데, 예배 가운데 흘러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그 고백을 기뻐하셨기에 그들이 쌓은 스룹바벨 성전도 가장 즐거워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앞으로 계속해서 어떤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살펴보실 때 성전이나 성벽 그 어떤 가시적인 결과물을 바라보는 것도 참 좋지만 저는 그 이전에 바로 이 신앙 고백을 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회복은 바로 이 신앙의 고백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고백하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바로 그 자리에서 회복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신앙 고백의 귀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또한 이들이 이 모든 일들을 행한 날짜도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6절이지요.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다는 겁니다. 근데 이 일곱째 달 초하루가 어떤 날일까요?
레위기 23장 24절과 민수기 29장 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또 민수기죠. 일곱째 달에 이르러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하는 겁니다. 곧 한마디로 일곱 번째 달 첫째 날은 나팔을 부는 날, 나팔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곧 이 나팔절은 나팔을 불면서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의미하는 그런 날이 바로 이 나팔절이 되는 겁니다. 곧 이 날이 일곱 번째 달 첫째 날이죠. 하나님께서 그 6일 창조를 다 마치시고 일곱째 날 쉬셨음을 기억하며 백성들로 함께 쉬면서, 하지만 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나팔을 불며 주님이 새롭게 그 안식 이후에 어떤 모든 사명들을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새롭게 주님의 일을 하겠노라 라고 상징적으로 말하는 그 날이, 그래서 모든 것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날이 바로 이 일곱 번째 달 초하루 나팔절의 의미입니다. 곧 그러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도했든지 혹은 의도치 않았든지 바로 이 나팔절에 이들은 제단을 완성하였고, 포로 귀환 후에 바로 이 첫 제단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첫 어떤 번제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이들은 지금 이스라엘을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을 고백하고 두려움 가운데 제단을 쌓고 또 하나 나팔절의 그 첫 번째를 드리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제 비로소 새롭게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앙 고백으로 우리의 믿음이 다시금 시작되어야 되는 겁니다. 성전을 짓는 것과 같은 어떤 형식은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물론 형식도 무시할 수는 없지요. 하지만 형식은 언제나 그 내용 다음, 성전은 언제나 그 신앙 고백 다음에 따라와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진정한 고백이 없고 진정한 내용이 없는 곳에 형식만이 쌓이게 된다면 그것이 곧 외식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 바로 바리새인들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무너진 제단을 쌓고 신앙의 고백을 드린 다음, 그 다음에 성전을 지은 것처럼 여러분 역시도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그 나팔절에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창조의 은혜, 구속의 은혜에서 다시금 시작할 때 비록 우리는 폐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결코 망하지 않으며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공급받게 될 겁니다. 이 은혜 역시 또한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 더 살펴볼 또 하나의 장면이 있다면 8절 이하의 성전 기초를 놓는 장면이겠지요. 근데 이 장면 역시도 앞장면 못지않게 은혜로운 이유가 있다면 저는 이렇게 한마디로 설명하고 싶습니다. 어설픔 가운데 최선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본문 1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였다라는 것이죠. 여기 뭐라 되어 있습니까? 제사장들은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인들은 제금을 들고 다윗의 규례대로 찬송을 불렀다라는 겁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지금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런 업무에, 이런 직무에 익숙한 사람들입니까? 이전까지 이런 일들을 능숙하게 해왔던 아주 전문인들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아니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들은 70년 동안 성전이 없는 이방 땅에서 포로로 있었던 사람들, 제사장의 직무나 레위인의 직무를 말이나 글로만 배웠지 한 번도 행해 본 적이 없는 완전 초짜 중에 생초짜들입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지금 처음으로 찬송하고 처음으로 악기를 다뤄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두렵고 떨렸을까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염려 걱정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들은 어설픈 가운데도 지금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대로 최선을 다하면서 자신의 직무를 감당하는 겁니다. 그랬기 때문일까요? 그들의 노래는 더욱더 감동적으로 들려옵니다. 11절이죠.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불렀다 하는 겁니다. 곧 한마디로 이들로부터 시작된 그 여호와는 선하시다, 주는 인자하시다, 주는 영원하시다는 그 모든 찬양이, 그 감사의 찬양이 그들로만 멈추지 않고 모든 백성에게로 흘러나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성악을 전공하신 분들이 찬양하고, 전문적으로 악기를 다루시는 분들이 반주하고, 또 전문적으로 지휘를 배우신 분들이 이렇게 지휘하는 그런 찬양도 분명 아름답지만 멋지지만, 근데 어떤 연세가 지극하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음정 박자 틀리지만 삶을 담아, 인생을 담아 드리는 그 찬양이 더 멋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설프고 서투르지만 그 가운데 인생이 담겨 있고 삶이 담겨 있고 귀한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전문적인 찬양대가 진심이 없다, 잘못한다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세월의 그 연륜에서 오랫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그 삶의 무게감은 분명 다르지 않을까요? 그래서일까요? 그렇게 다시금 오늘 본문을 묵상하는데 그 다음 12절, 13절도 좀 의미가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나이 많은 족장들이 대성통곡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처음에는 이전 솔로몬 성전보다 그 초라한 모습 때문에 서글퍼 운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13절을 보시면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분간하지 못했다라는 그 구절들을 볼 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생각해 보았죠. 과연 지금 이들이 누구지? 처음으로 찬양 부르는 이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미치게 되자 이 어른들의 통곡은 단순한 슬픔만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더 해보게 됩니다. 물론 초라함에 서글픔도 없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과연 그 울음 가운데 서글픔만이 들어 있었을까요? 아니죠. 지금 온 백성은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영원하심을 정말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 노인들의 마음에는 서글픔 못지않게 더 큰 감사와 감격이 가득했을 겁니다. 주님, 비록 초라하지만 우리가 다시금 이곳에서 제단을 쌓고 다시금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렇게 다시금 주님 앞에 나와 제사드리며 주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로 그들은 통곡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지금 성전의 기초를 놓으며 온 백성이 드리는 그 찬양은 기쁨과 눈물이 섞인 그런 찬양이었던 겁니다. 때문에 13절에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분간할 수 없다는 기록이 바로 그런 의미죠. 엉엉 울면서 그들이 지금 노래 부르고 그들이 엉엉 울면서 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독립의 그 기쁜 감격 가운데 누군가는 큰 소리로 만세를 부르며 누군가는 엉엉 울었던 1945년 8월 15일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두 장면을 돌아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신앙의 고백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배의 형식도 중요하고 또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내용들도 분명 중요하지만 가장 기본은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담기지 않는다면 의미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매 주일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때로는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다 해도 우리의 이 모든 기도와 찬양과 예배 가운데 주를 향한 온전한 고백이 들어있지 않고 신앙의 고백이 들어있지 않다면 어쩌면 하나의 또 다른 형식에 불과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우리가 드리는 모든 찬양 가운데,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 가운데 가장 먼저 다시금 이 신앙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신앙의 고백 위에 여러분이 다른 것들을 쌓아나갈 때 그것이 진짜 주 앞에 상달되는 귀한 예물이 될 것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 예배의 감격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이 많은 이들이 흘렸던 것 같은 바로 그 감격의 눈물이 회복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예배의 감격 때문에 눈물을 흘려본 것이 과연 언제일까요? 아니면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진 것 같아서 가슴을 치며 통회의 눈물을 흘려본 것은 또 언제일까요? 스펄전 목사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눈물 흘리지 않는 예배가 있다면 거짓 예배일 가능성이 많다. 근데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때로는 감격으로 때로는 통회함으로 언제 눈물을 흘려보았습니까? 주님 앞에 우리가 언제 정말 진정으로 나가 눈물을 흘려보았을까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해봤을 때 이 눈물의 고백이 없이, 눈물의 회복이 없이 신앙이 다시금 회복되기 참 쉽지 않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 눈물의 회복, 예배의 감격 없이는 정말 다시금 기쁨으로 신앙생활이 참 힘들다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리 형식을 다 지켜보고 아무리 그 어떤 절차들을 지켜본다 하여도 이 회복이 없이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 신앙의 눈물이 회복되고 예배의 감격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이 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예배도, 우리의 모든 기도도, 우리의 모든 찬양도 주 앞에 온전히 상결되는 그런 예배, 그런 찬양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무엇보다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회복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찬양과 아버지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의 신앙 고백이 담기게 하여 주옵시고, 진실한 고백 위에 주를 향한 기쁨의 감격의 제사와 예배를 드리게 주님 도와주셔서 그 모든 예배와 제사를 통해 주님 만나게 해 주옵소서. 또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눈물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감격의 눈물과 또는 때로는 통회의 눈물을 회복하게 해주셔서 그 눈물을 통해 때로는 우리의 슬픔과 아픔과 모든 죄악들이 씻겨나가게 하시고 다시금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이와 같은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주님의 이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